이게 재미가 좀 납니까? 경기도에서 영남농악을 보이기는 참 이상하지. 예. 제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술들의 노, 어, 그만 오라. 이리 온다. 참 돈 줬구나. 예술두레 놀계는 처음에 공부 모임으로 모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꽃갈 소고춤을 한번 배워보자 해가지고 뭐 곡성, 진주, 부안, 장수, 여수, 광양, 뭐 화성까지 어디 화성 했다 해도 했다 해도 여러 각 지역에서 활동하던 예술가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이래 하지 말고 한번 모여가지고 공부해보자 해가 모인 이 모임이 이, 이 놀계입니다. 예. 예. 놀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미가 나가지고 처음에는 부안농악 콩쿠르스로 공연을 몇 번 했습니다. 의도치 않게. 공연하려고 모인 팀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부안농악을 얼추 다 배우고 나니까 다음 뭐 해볼고 이렇게 경상도로 한번 넘어가 보자 해가지고 예, 경상남도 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는 함안농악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어째 재밌는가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 내가 해보니까 참 기분이 좋은 게 화성분들이 박수를 상당히 많이 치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막 요까지 하고 원체는 집에 갈락했습니다. 집에 갈락했는데 오늘 우리 화성분들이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최고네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지는 뭐 하겠고 우리 경상도 민요의 민요 중에 칭칭이 소리라는 게 있습니다. 뭐 캐지나 칭칭으로 많이 알고 계시지. 여기 원래는 칭칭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진 일을 끝내고 다 같이 부르고 하는 게 칭칭이 소리인데 한번 할랍니다. 예. 괜찮겠습니까? 이 칭칭이 소리는 선창자가 있고 후창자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후창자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예. 제가 칭이나 칭칭나게 하면 여러분들이 또 칭이나 칭칭나게 또 제가 소리 한번 하고 나면 칭이나 칭칭 한번 그럼 연습 한번 해보시다. 칭이나 칭칭나게 칭이나 칭칭이 칭칭나게 연습할 것도 없다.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가보려고 하면 원체는 여러분들 일로 모셔가지고 한번 막, 막 잡구선들 다 전문할로 가도록 한번 두드리려 했는데 옷에 이 못 올라오는 규정이 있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막 여러분들 거기서 춤을 추시고 노시고 막 아쉬운 따라 우리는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같이 해주세요. 칭이나 칭칭나네 칭이나 칭칭이 칭칭이 나네 오늘같이나 좋은 날에 어찌 화성을 안 오계십니까? 에이. 놀아보세 놀아나 보세 화성 땅에나 놀아나 보자. 오늘 오늘 춤 멋지게 춰주신 서정숙 선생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태평소 연주를 멋지게 해주신 김윤옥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쉽습니까? 아쉽습니까? 다음에 화성에 꼭 한번 더 올라오겠습니다. 징이나 징징하네, 징이나 징징하네. 삼월달에 드는 낙은 이월 한식 막아주고, 유월달에 드는 낙은 삼월 삼일 날 막아줘서, 삼월달에 드는 낙은 사월 첫발 막아주고, 유월달에 드는 낙은 유월조도 막아줘서, 유월달에 드는 낙은 칠월 칠석 막아주고, 칠월달에 드는 낙은 팔월 보름 막아줘서, 팔월달에 드는 낙은 구월이 막아줘서, 구월달에 드는 낙은 칠월 삼달 막아줘서, 칠월달에 드는 낙은 우리 반동 막아줘서, 우리 달에 뜨는 낙은 섣달 동공 막아줘서.